오랜만에 리뷰 포기한 작품들 이야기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소설들은 전부 초반에 하차했기에 제가 본 이후의 내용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점 명심해주시고 이 영상을 보고 작품을 완전히 판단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작품은 sss급 미친놈이 캐리한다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이십일 화까지 보았습니다. 제목은 뻔한 양판소 현판물인데 이 작품은 현판보다는 아포칼립스 능력자물에 가까운 소설입니다. 주인공은 능력을 얻고 성격이 변해 정의롭고 우직하며 잔인하면서 싸움을 즐기는 스타일인데 세계관 자체는 양판소는 아니었지만 그 외에는 전부 모자란 작품이었습니다. 스토리 라인도 부실하고 필력도 그저 그렇고 등장인물들 지능도 전체적으로 떨어졌고 설정들도 주인공의 편의에 맞춰져 있고 세계관도 양판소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되게 특색있지는 않았습니다. 하나같이 어디서 들어본 듯한 설정이었죠. 그래도 저는 아포칼립스물을 좋아하기에 뭔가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하며 달려보았지만 결국 이십일 화에서 하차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천마를 삼켰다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이십삼 화까지 보았습니다. 현대판타의 작품으로 지구의 주인공이 기연을 얻어 자신의 몸에 천마가 살게 되고 주인공은 천마를 자신의 몸에서 꺼내주는 대가로 무공을 전수받기로 합니다. 인간적인 주인공의 성격과 정말로 천마가 있다면 이렇지 않을까 하는 천마의 성격이 빛나는 작품입니다. 보통 이런 설정에서는 주인공이 몸에 갇힌 천마를 골탕 먹이거나 부려먹으며 재미를 주기도 하는데 이 작품은 주인공의 천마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선한 주인공입니다. 필력도 꽤나 준수했고 세계관은 흔한 양판소 현판이지만 천마가 나오는 만큼 무협지 관련 무공 설정이 탄탄했고 수련하는 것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말했듯이 저는 무협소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작품 내에서 현판보다는 무공의 비중이 더 높았고 저는 하차했습니다. 현판에 무공이 섞인 소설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읽어볼 만한 작품이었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소드마스터 낙제생이 되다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삼 화까지 보았습니다. 고작 삼 화만 보았지만 정말 할 말이 많은 소설입니다. 단 삼 화 만에 이렇게 충격을 주기도 힘든 법이죠. 솔직히 이 작품은 제목을 잘못 지었습니다. 제목을 그냥 첫 번째 에피소드의 제목인 고자기사 환생하다 이걸로 했어야 합니다. 제목은 뭐 이세계 양판소 회귀물 같은데 스토리는 주인공이 환관으로 소드마스터가 되어서 살다가 성관계를 하지 못한 것이 한이 되고 노인이 되어 늙어 죽습니다. 그리고 아카데미에 열다섯 살 낙제생으로 환생하죠. 환관으로 고자였다가 드디어 남자가 된 주인공은 미친듯한 성욕과 이성이 머릿속에서 전쟁을 벌입니다. 단 사화 만에 미친듯한 성드립과 병맛을 버티지 못하고 하차했는데 바로 얼마 전에 리뷰한 지옥과 인간의 대결이 그로테스크하고 잔인한 십구 금 성드립이라면 이건 그냥 노골적인 십구 금 성드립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보고 하차할 때 나는 성드립하고는 안 맞는 줄 알았습니다. 그 정도로 거부감이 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정말 재미있을 수도 있는 작품입니다.
제목과는 다르게 양판소와는 완전히 거리가 먼 작품이니 이런 개그 포인트가 취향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작품입니다. 네 번째 작품은 농사짓는 영주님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삼십사 화까지 보았습니다. 제목만 보면 이 세계의 환생에 강한 힘을 가졌으면서 농사나 짓는 듯한 느낌이지만 놀랍게도 현대 판타지 소설입니다. 스토리는 일반인으로 짐꾼이 되어 헌터들을 따라서 게이트에 들어갔다가 게이트에 고립되고 그곳에서 농성하며 살아남는 이야기인데 등장인물들이 전체적으로 착한 편이며 이렇다 할 나쁜 악역이 없습니다. 분위기도 상황도 좀 위험하긴 하지만 힐링물에 가까운 작품입니다. 삼십사 화까지 보면서 더 보고 리뷰할까 고민도 많이 한 작품이지만 주인공 제외 등장인물들의 지능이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너무 주인공이 뛰어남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머지 인물들의 지능을 너프한 것이죠. 그리고 위기가 찾아오거나 무언가를 해내는 데 있어서 너무 쉽게 개연성이 좀 부족하게 끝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수작을 원하지 않고 무난한 힐링물이면서 생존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꽤나 괜찮은 작품이었습니다. 일 편에서도 말했듯이 해당 작품들은 리뷰하기엔 너무나 부족한 극초반에 하차한 작품들이기 때문에 소설 전체를 판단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영상을 보시고 완전히 소설을 판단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